파이트. 나이스. 고뿌리에서 딱 나오네요. 아, 광어 같은데. 있어. 나이스. 어, 사이즈 좋네. 어, 사이즈 좋구나. 바로 놔줄게요. 어, 저기다 놔뒀어요. 네. 네, 하나.
네, 맞아요. 제 거예요. 하얀 색깔. 하얀 색깔. 네, 제 거예요. 예.
나는 이게 임대 없다고 누가 텐트 치고
아, 거기, 거의 그늘이라서.
텐트 치고
아, 텐트는 아니에요.
어저께 놔두고 버리고 갔다고 지금 주워가는 건데.
텐트는 제 거 아니에요. 그거만. 아이스박스, 네, 아이스박스만.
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.
텐트는, 테, 텐트는 제 거 아니에요.
누구 집에 왔어요? 아, 그러니까 누구 집에 왔어?
저 혼자 왔어요.
아니 이게 이 안에 물건 다 들어있구만.
그러니까 그거는 제 거예요.
이거 버려버렸어.
버린 거 아니고 그늘에다 놓은 거예요.
이거 거기 갖다 놔.
아니요, 그냥 여기다 놔주세요.
아, 여기 물건 없어. 다 버려버렸어.
버렸다고요? 어. 신발이랑 다 있는데?
아, 이거 신발은 여기 있고.
거기 안에 음료수랑 물 같은 거.
아, 근데 내가 이거 다 버려버렸어.
아,
예? 빵하고.
안 상했어요. 왜 상해?
아, 나는 상했는데 알고 싹 버려버렸지.
아,
아, 나 갖다 줄게.
네, 갖다 주세요.
어, 내 신발이랑 여기 있어.
네, 감사합니다. 네네.
여기 빵하고, 우유하고, 커피하고, 음료수하고 다 들어있어, 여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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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신발도 여기 있어.
네?
신발도 여기 있어.
네.
이거 내가 버려버린 거 말고, 주워 말고.
아니, 거의 그늘이라서 일부러 거기다 놓은 건데, 그걸 다 버리시면은.
아, 나는 그 시기 하려고 나는 그 누구한테 뭐 텐트 치고, 버리지 말고.
아, 텐트는 제 거에 아닌데, 그거만 제 거거든요.
이 신발하고, 여기 뭐 다 있는데 음료수 나 버려버려서 이거 잡더라고.
예.
아, 이거 뭐, 뭐 나가 필요한 거 더 갖다 줄게.
집에 왔어요? 예? 누구네 집에 오셨어요?
아, 저 그냥 왔어요.
혼자.
얼음도 없,
여기까지 걸어왔어요?
응?
네.
어이구야.
얼음도 없죠.
얼음이 없죠?
어, 어, 이, 이, 이거 잡수고 나가 더 갖다 줄게. 뭐 필요한 게 있으면. 뭐 필요해?
아, 아니에요. 그냥 이거, <laughs>
예? 아니, 이거, 이거 빵은 이거 제가 준 빵이야.
네, 그냥 이거, 이거면 될 것 같아요.
예, 제가 준 빵이고, 여기 이 물하고, 예?
네. 네.
물하고, 이 커피하고, 예?
네.
커피하고, 여기 사이다하고, 예?
네, 감사합니다.
아, 난 이거 버려본 줄 알고 누가 이거, 이거 뭐야, 그,
그래서 물어보고 <laughs> 간다고.
물어보고, 그, 그,
여기 오는데 여- 누가 여기다 텐트는 여기다 놨더라고.
어, 어.
그래서
아, 이게, 이게 뭐 놀러 오고, 텐트 같은 거 막 버려버리고, 아이스박스 막 버려버리고 간다고.
<coughs>
나는 그래서 아저씨한테 물어보고, 어.
저기서 하다가 저희가 수심이 안 나와갖고 일로 옮긴 거거든요.
그럼 어디서 걸어서 어떻게 이놈 가지고 가?
걸어서 가야죠 뭐.
여기서 조금 더 하고 있어. 나가 우리 애기만 실어다 주고 이리 올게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? 나가 실어다 줄 거니까. 우리 애기만 건너 퍼주고, 예?
네, 네.
나가 그, 그 뭐야, 물 한 병하고 가져올게.
아, 감사합니다.
예?
네.
빵 필요해, 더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아니.
빵 더 필요하면 언제 갈 거야?
저는 이따가, 이따가 네 시, 네.
오후 배.
네 시 배로.
어, 오후 배로. 너무 잡으면 포인트 데려다 줘.
네.
여기 있어.
<laughs> 네.
여기 있으라고 우리 애기만 금방 실어다 주고 올게.
네.
바이트. 나이스.
나이스. 어, 이곳의 포인트를 어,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어, 저한테 또 화이팅을 주셨던 여기 마, 마을 주민분이 계시거든요. 어, 오늘 잡은 농어는 그분 아까 저한테 집을 <laughs> 알려주셨어요. 여기 오면 쉬었다 가라고 커피도 한잔하고 또 그분께 좀 드리고 저한테 빵이랑 음료수랑 물도 막 갖다 주시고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서 이 농어는 그분께, 원래 저는 좀 이렇게 릴리즈를 해주는데 어, 좀 맛이라도 좀 보시라고 이 농어는 그분께, 그 사장님께 좀 갖다 드리고 어, 마치겠습니다. 딱 갖다 드리고선 집에 도착하면, 아, 갖다 드리고 선착장 딱 나오면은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. 이 농어는 사장님께 좀 드릴게요.
Through the fields of our past, feelings part our ways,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. Dreams holding us closer.